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컨트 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만 철저하게 분석해서 알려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고요. 더 그래프 코인 분석 영상입니다. 자 종목과 관련한 그런 내용들과 함께 대응방안 전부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더 그래프에 대해서 핵심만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더 그래프는요 블록체인 데이터 저장소에서 정보를 검색하고 추출해서 사용자들이 좀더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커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더리움 생태계 내에서 네이버나 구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챗 GPT는 다 아시죠? 자 만약에 우리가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이챗 GPT 를 활용해서 그리고 검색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처럼 이 이더리움 생태계 내에서 복잡하고 어려운 그런 과정들을 극복할 수 있도록 개발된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자더 그래프는 락엄 해제 이 물량들이 거의 다 풀린 그런 코인입니다. 아무리 전망이 좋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시장에 코인이 계속해서 유입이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시세가 좋을 수가 없겠죠? 자, 2021년 2월 기준. 자, 유통량이 11억 개. 자, 이 정도였었는데 지금은 물량이 8배 이상 풀려서 93억 개 정도가 됩니다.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풀렸고요. 자, 중요한 것은 앞으로 풀릴 물량이 이제 10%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즉, 이제는 추가적인 먹업 물량들이 거의 소진이 되었다는 것이고요. 자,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 그래프는 다른 종목들보다 빠르게 2월 초부터 상승하기 시작한 코인이죠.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오픈AI 소라 발표가 2월에 있었고, 자, 코인 종목들 중에서 AI 코인 대장주 월드코인이 강하게 치고 나가면서 더 그래프도 같이 상승해 줬습니다. 그래서 시총은 이제 4조 원에 육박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밈코인 2위였던 시바이누가 2월 기준 시총이 6조 정도였었죠 그래서 더그래프도 시총 자체는 절대로 낮지가 않습니다 중대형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더그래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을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같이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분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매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 권으로 분할을 해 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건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주봉 차트 보면서 더그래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 2월부터 강하게 빔이 나와줬기 때문에, 자, 현 시점부터는 대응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되는 구간에 왔습니다. 기존에 계속해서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괜찮지만, 최근에 진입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매수를 검토하시는 분들께서는 확실히 대응이 필요한 구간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단 전체적인 종목의 흐름 속에서 엘리어트 파동을 적용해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5파가 진행 중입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5파가 끝났다고 봅니다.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은 상승 5파로 구성이 되고요. 자, 상승 1, 2파는 상대적으로 짧고, 3, 4, 5파는 상대적으로 깁니다. 자, 이후에는 일반적으로 하락 3파가 이어지게 되고요. 자, 제가 상승 5파가 끝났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는 하락 3파를 생각해야 되는 시점이고, 일단 하락 3파 중에서 하락 1파는 거의 끝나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조정이 끝나면은 추가적인 상승 구간, 탄력적으로 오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매수 맥점의 위치도 잡아봐야겠는데요. 지난 구간에서는 이 빨간색선 20선 위에다가 정확히 매수 맥점 시그널을 만들어 줬었죠. 자 그리고 일봉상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검은색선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거든요. 자 이때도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지켜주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강하게 빔을 이렇게 쏴줬고요. 자 계속해서 최근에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특정 라인에다가 매수 맥점의 시그널을 준다는 것이고요. 지금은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여기서 반등을 줬었는데 지금 구간을 깨질 수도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 자. 여기를 종가상으로 이탈하게 되면은 추가적인 하락을 생각해 봐야 되는 시점이긴 하고요. 자, 만약에 이탈한다면은 매도하고 좀더 아래 가격에서 대응하시는 게 맞겠고요. 자, 두 번째 대응 가격은 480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분명히 어느 시점에서 매수 타점이 되는지 자 이전 영상에서도 그렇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볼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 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달몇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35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달이 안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뇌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 5819 7 4 5 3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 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